오늘은 엄청나게 핫한 더매직스타 위대한 마법사분 두 분을 모셨습니다.
와, 대마법사, 대마법사.
자, 그러면 승찬이가 한번 또 이 나름 black magician으로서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그럼요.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던케이님 그리고 만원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더 매직스타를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다 나타나고 없어지는지 진짜 그게 제일 신기하더라고.
오늘 다 지갑 조심해야 돼요.
<laughs>
제가 뭐 여러 개 많이 준비해 왔거든요. 약간 오마카세 약간 그런 느낌으로. 네. 이건 어때요? 이건 어때요?
오!
이건 어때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마술 오마카세.
예, 마술 오마카세. 네, 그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그렇게 많이 준비했어요?
저희가 한번 열심히 또 이 재미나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께 제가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술사다.
아, 제가 또 해외에서 이렇게 마술 공연을 많이 하는 월드 클래스 마술사이기 때문에 이번에 외국에서 배워온 그런 마술을 하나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가 작년 7월 달쯤에 벨기에에서 공연을 했었는데 그때 샀던 동전이 있어요. 은화입니다. 은화. 그래서 소리가 좀 다른데 한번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오!
청아.
굉장히 청아한 소리가 나죠.
와, 너무 좋다.
자, 이 은화랑 그리고 또 동화가 있어요. 은화랑 동화로 하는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은화랑 동화를 제 손 위에다가 잘 올려놓고, 자, 이 동전 중에 하나를 올려놓습니다. 지금 제 손 위에 은화가 있죠.
네.
은화를 주머니에다가 잘 넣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어떤 동전이 있을까요? 동화가 있죠.
동화.
근데 제가 이 마술에 대한 설명을 좀 안 드린 것 같은데 이 마술은 동전 두 개로 하는 마술입니다.
네.
동전 두 개로 하는 마술.
네.
은화를 주머니에다가 잘 넣겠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은화와 동화 중에 이번엔 동화를 올려놓을 거예요.
네.
동화를 주머니에다가 넣겠습니다. 그럼 여기 무슨 동전이 있죠?
네. 은화요.
은화가 있겠죠. 근데 제가 뭐라고 했죠? 동전 두 개로 하는 마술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두 개. 무한증식인데 무한증식.
동전 두 개로 하는 마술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은화를 다시 한번 제 주머니에다 잘 넣겠습니다. 여기 뭐가 있죠?
네. 동화.
동화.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
두 개?
동전 두 개로 하는 마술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은화와 동화.
미쳤다, 미쳤다.
자, 이번에는 우리 코너님께서 동전 두 개 중에 은화와 동화 중에 하나만 선택해 보시겠어요?
네. 저는 은화를 선택하겠습니다.
은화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은화를 주먹에다 놓고 동화를 꺼내서, 아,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
네.
이 마술은 동전
두 개? 설마, 에이.
아!
진짜 말도 안 돼.
두 개로 하는 마술이죠. 두 개의 동전을 신호를 주면,
우와!
아, 두 개라며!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리고 제가 마술 하나를 더 준비했는데 요번에 보여드릴 마술은요, 사실 이런 클로즈업 마술이 아니라 더 매직스타에서 했었던
벨기에를 가야겠어. 오! 야! 멜빵 나오나요?
아, 멜빵은 안 나오고요.
바지 색깔 바뀌나요?
Manipulation이라는 마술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와, 세카도
사실 제가 왜 manipulation을 준비했느냐, 제가 더매직스타 2라운드에 manipulator들과 겨뤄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나도 manipulation 좀 한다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를 했고요.
한풀이 가자, 한풀이 가자.
그래서 제가 약간 무대 쇼츠 느낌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오.
여러분들이 이제 흔히 좀 보셨을 것 같은 그런 카드가 손에서 나타나는 마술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드가
오!
우와!
돈 만들어내, 이 카드 만들어내.
근데 뒤에도 없고 앞에도 없는데 이렇게 하면은 마술사
우와!
와!
와! 찍어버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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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게 마술사의 뒷모습이죠.
큐캠이라서. 네.
아니, 맞아, 맞아.
아.
맞아.
사실 이게 주 업무예요.
이게 마술을 한 1분 정도 하면은 10분 정도 주워요.
<laughs> 보통 이게.
와, 너프 전쟁이랑 똑같네요.
조던K!
야! 네. Are you okay? I'm okay. I am 조던K.
야!
Are you okay? I'm okay. I'm 조던K. 저는 이제 가까운 거리에서 하는 이제 클로즈업 카드 마술 한번 준비.
어? 뭐야? Blank인데?
아, 잠시만요.
카드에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제가 죄송한데 이 메모지를 가지고 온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또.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혹시 카드 있나? 없나? 아, 제 직업이 뭐죠?
마술사죠.
마술사. 마술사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직업입니다.
와.
신호를 주게 되면요.
오!
우와!
오!
뭐야?
우와!
이게 카드 완성이에요. 카드 완성입니다. Are you okay? I'm okay? I'm okay?
조던케!
네, 감사합니다. 네, 마술사의 손은 진짜 눈보다 빠르거든요. 이렇게 신호를 주게 되면은 우와!
와.
워드가 다시 이렇게 백지로 변하게 됩니다.
어떻게? 우와!
와.
뭐야? 네, 감사합니다.
조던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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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던케!
좋습니다. 자, 저는 월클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아시아를 몇 번 이제 돌았지 우리 한만호 마술사님은 월클은 아니에요. 한만호 마술사님은 이제 벨기에에서 무언가 이제 antique shop에서 사왔다 그랬잖아요.
네.
저는 아니요.
와, 목포?
<laughs> 저는 어제 벨기에 아이스크림을 먹고 가지고 온 고무줄이 있습니다.
청계천?
<laughs> 네, 벨기에 아이스크림을 먹고 벨기에 못 갔어요.
아.
네, 저는 이 고무줄 실생활 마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마술 중에 하나입니다. 고무줄을 정말 좋아해요. 고무줄을 이 안에 이렇게 잘 넣습니다.
네.
잘 넣으면 안 빠지잖아요.
네.
그렇죠? 좌우 아래 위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도 빠지지가 않아요.
네.
그렇죠? 후하고 신어주면은 하고 빠집니다. 이런 거 못 믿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나와 보시겠어요? 네.
어.
엄지 이렇게 들어보세요. 엄지 이렇게 잘 걸고, 네. 엄지 닫아주세요. 닫고, 네, 가만히 계세요. 자, 그렇게 되면은 고무줄 안에 들어가 있죠.
네.
좌우 아래 위 이렇게 당겨도 안 빠진단 말이죠.
네.
그렇죠? 당겨도 안 빠집니다. 후하고 불어보시겠어요? 이렇게 빠지게 돼요.
오!
이렇게 빠지게 돼요.
오! 뭐야 이거?
네.
뭐야?
<laughs> 이렇게 빠지게 돼요.
<laughs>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고무줄 변형이 일어난 거 아니냐, 고무줄에 무슨 이상이 있는 거 아니냐, 뭐 그런 능력도 갖고 있지만 그거를 한번 지금 보여줄 수도 있어요.
어.
고무줄하면은 만들기 쉬운 거. 이거 뭐죠? 별.
별.
별. 아, 귀여워. 자꾸 귀여워요. 이건 뭐죠?
팬티.
나가!
에펠탑, 에펠탑.
그렇지! 에펠탑! 파리올림픽이죠. 조금 있으면 하잖아요.
아.
에펠탑에 만들 수 있고. 또 요거 뭐죠?
별.
쌍별.
쌍별! 쌍별입니다.
아,
아, 정말.
죄송합니다.
무식해가지고 말이야.
예, 요거 뭐죠?
쌍별.
쌍별입니다. 근데 마술사는 실제로 만들어낼 수 있어요.
오!
어?
오!
뭐야?
우와! 감사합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얘들아, 꿈은 커야! 깨져도 조각이 크다! 꿈은 크면 깨져도 조각이 크다. 알겠지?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가 이제 갑자기 즉흥 1대1대1 마술.
본업의 서바이벌!
<laughs> 그쵸.
더매직 코너.
더 매직 코너.
더매직 코너.
저희는 1등을 가리지 않습니다.
오.
그 대신 꼴등이 벌칙을 받게 됩니다.
근데 왜 카메라가 저한테 오죠? 잠깐만. 아, 잠깐만! 이놈들!
자, 그래서 오늘의 벌칙을 수행해 주실 초특급 게스트를 또 모셨습니다.
오.
네.
게스트. 아니 벌칙에 게스트까지 필요해?
게스트가 아니 벌칙에 사람을 쓴다고요?
무슨
여기 원래 그런 곳인가요?
잠깐만요.
아니
죄송합니다. 아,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설명을 듣고 여기 온 게 아닌데 지금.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새우 돌리기.
새우.
에? 아니 잠깐만, 저걸 당한다고요?
야.
저 90kg인데요.
저걸.
괜찮아요. 예?
아니 원래 뭐 하시는 분인데 이게 가능한 겁니까?
아니 이게
아, 저희 오늘 허진종 대표님이라고 전 레슬링 국가대표. 네.
와!
<laughs> 그러고 이제 재활 치료까지 하고 계신, 네, 어마무시한.
아, 재활치료에 그건 없지 않나요?
견인, 얘 견인.
아, 있어요?
자, 그러면 저희 이제 동전이랑 카드 2개 준비했거든요.
네.
자, 이제 이렇게 동전 4개 놔두고 요 카드 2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초등학교 6학년 때 본 마술 같아요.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자, 좀 올드해요. <laughs> 자, 일단 카드를 이렇게 하나씩 덮어놓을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 있는 동전을 잡고
네. 응?
오? 이동했죠.
진짜 잘한다.
자, 그리고 동전 잡고
어?
이동하죠.
오? 밑에 뚫려 있는 거 아니야?
어?
자, 그리고 마지막
오!
이동하는 마술입니다.
와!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잠깐만 이거 여기 지금 다 짜고 치는 판이죠?
사실 너였어! 자연스럽게 제가 갈까요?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와.
이렇게 카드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카드가 있는데 이렇게 한 장씩 낼 테니까 아무 곳이나 스톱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스톱. 벌써요? 이 카드로 할까요? 이 카드로 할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 카드 카메라도 보여주시고요. 네, 선생님께서도 외우시면 됩니다.
네,
카메라도 보여주시고 외우시면 됩니다. 하셨나요?
예. 좀 이상한데?
자, 이 카드 그대로 위에다가 올렸고요. 그다음에 제가 반을 섞어서 중앙에다가 집어넣을게요. 선택한 카드 중앙 어딘가에 있죠? 예. 쓸어주게 되면요, 카드 한 장이
어? 뭐야?
어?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어?
아, 선택한 카드가 뭐였죠? 선택한 카드가? Space A. Space A. 네. 카드 뒷면 아까 확인하셨어요? 뒷면이요? 예. 진짜요? 예. 그러네요. Space A.
오.
근데 여기서 이제 끝나지 않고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요. 자, 이제 카드 섞을 테니까 우리 코너님 아무 곳이나 스톱이라고 해주시겠어요? 스톱! 여기요.
네.
자, 이 카드 잘 기억하시고요.
네.
다 기억하십시오.
네.
기억하셨죠?
네.
자, 이 카드 그대로 빼서 중앙에 다시 한번 넣겠습니다. 갑니다. 마지막 파이널. 한 번 더 바뀌면 진짜 신기하겠죠? 아, 죄송합니다.
뭐 없는데?
잠시만요. <laughs>
실수!
위험해졌다, 잠깐만요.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감점.
한 번 더 해볼게요.
감점.
아, 진짜 죄송한데 카드가 벌써 바뀌었어요. 어디?
왜?
네?
두 번째 골랐던 카드 뭐였어요? 와,
클로버 10.
클로버 10. 감사합니다.
와,
와!
강한데?
아니야, 약하다고 해요. 약해, 약해. 약해, 약해.
<laughs> 박수를 치셨어. 아까도 안 쳤는데 박수를 쳐주셨어.
좋아요. 그러면은 저도 카드 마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카드 마술이 가장 이제 클래식하잖아요, 그죠?
네.
그쵸.
저도 카드 마술 한번 해볼 건데 이번에 제가 점수를 좀 따야 되기 때문에 우리 그냥 손가락 하나만 네, 이렇게 들어주시고요.
아, 좋아요. 심해요. 알겠습니다.
하나만 콕 찍어주시면 됩니다. 아무거나. 여기 요 카드요, 요 카드.
예.
요 카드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요 카드 잘 확인해 보시겠어요? 네. 카드를 확인해 주시고요. 카메라에도 잘 보여주시고요.
좋습니다.
네, 확인하셨나요? 네, 다시 원래대로 잘 올려놓고요. 자, 그리고 이 마술은요 굉장히 순식간에 이루어집니다. 요 카드를 그대로 놓고 카드를 덮어주면요, 많은 카드들이 있죠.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되는 마술이에요. 위로 올라오게 되는 마술.
오.
사하트. 그죠? 근데 사실 이 마술은 조금 더 신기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위로 올라오기도 하고요. 이번에는 우리 형님께서 요 카드를 조금만 이렇게 떼보시겠어요? 네. 아무 데서나 한번 떼보시겠어요? 이렇게 떼셨나요?
네.
네. 좋습니다. 이 떼신 위치에 제일 밑에 있는 카드를 확인시켜 드릴까요? 제일 밑에 있는 카드.
오?
사하트. 그러면 여기에 있는 사하트를 다시 한번 제가 신호를 주게 되면요. 정말 정말 놀랍게도 이렇게 이 카드 뒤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카드는 네. 그리고 제가 사실 이 카드 마술도 좋아하는데 더 재밌는 그런 마술을 하나 더 준비했어요. 근데 이 마술은 신용카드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혹시 신용카드 혹시 있으신가요?
네. 네.
블랙카드인가요?
아,
진짜 블랙이다! 우와! 블랙이다! 진짜인데?
야, 이거 근데 좀 허접한데?
우와!
<laughs> 이거 뭐야?
아, 저희 카카오. 네, 카카오.
블랙카드, 카드와 카드로 하는 마술입니다.
네.
이 카드에다가 제가 신호를 주면은 카드에 이렇게 금이 가게 되고요.
어?
자, 이제 이 카드를 여기에다가 한번 통과시켜 보시겠어요?
결제되는 거 아니야?
네, 카드 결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드 결제.
결제야, 결제.
결제.
우와!
카드가 결제되죠?
결제됐네. 진짜 결제된 거야?
결제가 되기도 하고요.
핸드폰 보셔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근데 사실 이 마술은 정말 정말 신기한 부분은 바로 이 마지막 부분이에요. 카드를 꺼내서 확인시켜 보면 카드가 아니라 사실은 나무 조각이 들어가 있고요.
오, 뭐야? 이거 나무에
와, 씨 뭐야?
뭐야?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뭐야?
뭐야?
이게 그냥 나무야 이거?
미스테리.
와! 역시 월클이야.
와, 승차이 뭐 하나 더 없나요?
야, 진짜 큰일 났다.
승차이 약한데?
그러니까요.
준비해 올게요.
아, 네이너!
승찬이 형께 제일 초라하긴 했어.
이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
이게 아까 카드 마술 했잖아요.
네.
신용카드 마술. 저도 신용카드 마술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
네.
자, 핸드폰을 잘 봐주시면
삼성페이 키는 거 아니야?
오! 뭐야?
카드가 나오거든요. 아까 그 카드죠.
네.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흔들려.
승찬이 당첨!
나 흔들려.
아니 바로 이렇게 바로
가자!
혹시 뭐 따로 저희가 이런 거를 뭐 시청자분들이 가서 같이 즐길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또 있나요?
네. 음? 아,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공연을 합니다.
와.
매직 스타에 이제 출연했던 친구들 6명이 모여가지고 공연을 하거든요.
와.
네, 많은 분들의 사랑을 네, 원하고 있습니다.
와!
네.
거기 가면 이제 그 더 매직스타에서 봤던 이거 과자 볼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럼요. 만들어 드립니다. 만들어 드릴게요. 예. 다 만들어. 뭐가,
잠깐만, 영상 보고 오신 분은 과자 선물로 주는 거 어때요?
오, 너무 좋다. 적자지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